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몸이 쇠해가고 늙어가는 것을 불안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삶의 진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삶의 목적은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쌓는 것이다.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노년의 말씀이지 어린이의 떠들썩한 소리가 아니다. 삶은 지혜를 쌓는 과정이며 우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더 많은 경험을 쌓아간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더욱 현명해지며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 나이가 들어가면 어려워지는 것은 몸뿐이지 마음은 오히려 부드러워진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몸은 쇠해하고 건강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다. 하지만 마음은 오히려 부드러워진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된다. 나이를 먹으면 할 일은 더 많아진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유로워지고 삶에서 더 많은 가능성과 기회를 만날 수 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더욱 능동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의 선택지는 더욱 많아지며 가능성도 더욱 넓어진다. 그리고 이런 선택과 도전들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에너지와 열정을 불러일으킨다. 변화의 마음가짐이 있다면 나이든 젊은이든 새로운 도전을 해낼 수 있다. 변화는 삶의 필수 요소이며 변화에 따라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나이든 젊은이든 변화에 대한 마음가짐이 있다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 법정 스님의 명언을 바탕으로 본론으로 돌아가 보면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많은 경험을 쌓고 더 많은 것을 이해하며 더 많은 가능성과 기회를 마주할 수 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위해서는 변화의 마음가짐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와 열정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나이가 들어가면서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여행을 떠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또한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거나 새로운 동아리를 찾아 참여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다. 이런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삶이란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삶의 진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이를 위해 변화와 도전에 대한 용기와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배움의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삶을 목적 없이 사는 이는 가족이라도 피하고 주변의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 노력하는 이를 가까이 두어라.